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닐루를 뽑는 것이 조금 꺼려지는 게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하지만 현재로서예요. 네, 반갑습니다. 상덕입니다. 픽업 읽어주는 시간이 다시 또 돌아왔습니다. 이번 픽업으로는 닐루, 알베도, 그리고 사성으로는 바바라, 북두, 향릉 이렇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우선 사성부터 빠르게 짚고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바라. 바바라는 아무래도 비중이 큰 캐릭터는 아니죠. 원신을 시작하고 난 뒤에 쉽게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이기도 하고 캐릭터적인 성능으로 있어서 크게 매력적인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바바라가 이번에 같이 나온 이유는 저는 아무래도 닐루의 파티 조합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점은 좀 이따 닐루를 소개해드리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되었건 바바라가 성능적으로 쓰이기에는 아무래도 좋은 캐릭터가 많다 보니까 이번 사성 픽업에서는 바바라가 아무래도 꽝 역할을 하지 않을까. 두 번째는 북두입니다. 북두 같은 경우에는 원체 꽤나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코콤이나 설탕처럼 발사대를 두고 각종 원소로 난사하는 형태의 파티에서는 북두가 거의 빠지지 않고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특히나 이번에 수메르에 오면서 풀과 번개, 촉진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레 북두의 입지조차도 점점 더 넓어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향릉입니다. 향릉 같은 경우에는 뭐 제 설명이 크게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사성 캐릭터죠. 솔직히 사성도 아닙니다. 향릉은 육성이죠. 무기 같은 경우에도 오성 무기를 쥐어주면 좋긴 하지만 그냥 사성 어획 정도만 끼워줘도 충분히 제 밥값을 하는 캐릭터이기도 하고, 돌파 같은 경우에는 기왕이면은 사돌파, 운명의 별자리 사돌파가 된다면 화륜, 원소 폭발의 지속시간이 사십 퍼센트가 증가가 되기 때문에 향릉의 뛰어난 딜량을 마음껏 뽐낼 수가 있죠. 물론 원소 폭발 에너지 크기 자체가 원체 큰 탓에 아무래도 원충이나 원소 에너지에 있어가지고 조금의 애로사항이 있긴 합니다만, 이 점은 향릉과 베넷이 종종 자주 쓰인다는 점, 이 점 하나로 어느 정도 충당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오성 픽업을 돌리다가 향릉이 좀 더 많이 나와가지고 향릉이 고돌파가 되었다면 이 기회에 한번 향릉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닐루입니다. 닐루는 솔직히 좀 걱정이 좀 많이 되는 캐릭터예요. 일단은 외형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뽑는 거는 확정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사이버 피규어를 모으는 걸 굉장히 좋아하니까. 근데 활용을 하려고 하니까 마음이 좀 많이 걸려요. 일단은 당장 픽업만 생각했을 때 닐루 다음에 오는 캐릭터가 풀의 신 나히다죠. 나히다는 딱 풀행자의 상위 호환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매번 여행자 캐릭터들이 신들의 하위 호환인 걸 생각하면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 말은 즉슨 나히다는 전반적으로 모든 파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뽑아야 되는 것이 나히다인데 그거를 앞두고 닐루를 뽑느라 재화를 쓴다? 조금 첫 번째로 그게 좀 마음에 걸려요. 물론 제 지갑이 알아서 해결해 줄 거긴 하지만요. 이 다음으로 넘어가자면 아무래도 파티 조합이에요. 닐루를 좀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닐루는 개화 파티, 이제 물과 풀이 만나서 생성되는 열매, 열매를 이용해서 딜링을 하는 파티의 주요 인원이죠. 아무래도 그렇게 된 까닭은 이제 닐루의 특성인 꽃보라가 맴도는 정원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특성 효과 같은 경우에는 열매, 풀 원액을 강화시켜가지고 풍요의 핵으로 만들어주는데 이 풍요의 핵은 풀 원액에 비해 더 큰 범위에 더 강력한 데미지를 줍니다. 단, 이 풍요의 핵이 만들어지기 위해선 파티에 물, 풀로만 파티를 꾸려야 돼요. 그 말은 즉슨 그동안 우리가 정말 잘 썼던 캐릭터들을 다 제쳐둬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카즈하, 종려, 베넷 이런 캐릭터들 말이죠. 더군다나 이 개화딜, 즉 열매가 폭발하면서 나오는 딜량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자해 딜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피해를 입는 캐릭터를 치유해줄 치유사 캐릭터도 하나씩 있어야 돼요. 그 말은 즉슨 파티가 점점 더 고착화된다는 뜻이죠. 저는 매번 볼 때 캐릭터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 점이 아무래도 범용성입니다. 이 캐릭터를 샀을 때 얘를 가지고 얼마나 많은 파티를 꾸릴 수 있을까? 이 점이 제가 캐릭터를 볼 때 가장 중요시 보는 기준 중 하나인데요. 그 기준에서 보았을 때 닐루는 아무래도 개화 쪽에만 좀 더 치중되어 있는 스타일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치 바위 파티처럼 말이죠. 물론 이제 닐루를 꼭 개화 쪽으로만 사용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전투 스킬을 사용해서 나오는 주변에 물을 뿌리는 물보라든지 아니면은 자체 딜링을 이용해가지고 물 속성 딜러로 사용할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된다면 굳이 닐루 말고도 좀 다른 딜러가 아직까지 많은 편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닐루를 뽑는 것이 조금 꺼려지는 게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하지만 현재로서예요. 닐루의 파티에서는 아직까지 부족한 것이 많긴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힐러가 없다 보니까 물속성 힐러를 고정적으로 사용한다는 점, 그리고 풀속성 캐릭터도 많이 나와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풀행자와 콜레이를 사용한다는 점, 한마디로 미완성의 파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풀 힐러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풀의 신이 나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추가가 된다면 점점 더 닐루의 입지가 넓어질 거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뭐 이걸 다 떠나가지고 캐릭터가 이쁘잖아요. 어? 물리로라도 쓸 수 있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알베도입니다. 알베도 같은 경우에는 요즘 들어 입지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긴 해요. 아무래도 알베도가 사용하는 원수전투 스킬이 잘 부서져요. 진짜 몬스터가 요즘에 범위 공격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툭 치면은 부서지는 게 알베도의 꽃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점 때문에 알베도를 사용하는데 조금 꺼려지긴 합니다. 더군다나 알베도가 정말 오랫동안 머물고 있었던 호행 종알, 호두, 행추, 종려, 알베도 이 조합에서도 요즘 변화로 호행야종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물 속성 공명이 체력 증가로 바뀌면서 호행야종을 했을 때 물 공명 덕분에 상당수의 캐릭터들이 꽤나 유의미한 영향을 받고 있거든요. 그런 탓에 알베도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잃어가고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알베도 별로인 건 아니긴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호행 종알로 아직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소를 필두로 한 소진 종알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무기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진사의 방추, 배포 무기를 얻으신 분들께서는 그냥 그거 쓰시면은 전무입니다. 만약 그게 없으시면은 뭐 삼성짜리 여명신검을 들려줘도 충분히 그 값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되시는 분께서는 알베도까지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다음 픽업이 나히다라는 점, 그리고 알베도가 지금 현재 큰 메리트가 없다는 점 때문에 좀 뽑으시는 분들께서는 적지 않을까. 네, 오늘은 이렇게 픽업을 한 번씩 다 훑어보았습니다. 아무래도 닐루가 워낙 이쁜 탓에 저는 뽑을 것 같긴 한데 아, 뒤에 올 나히다를 감당할 수 있는 재화가 될지 그게 좀 걱정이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